설희의 대만 중국어 144번째 에피소드, 대만 가오슝 여행 호텔 꿀팁, 현지인이 추천하는 머물기 좋은 곳. 안녕하세요. 설희 차이니즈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원어민 강사 설희와 함께 대만 중국어와 중화권 문화를 배워봅시다. 대만 제2의 도시 가오슝은 외국인 관광객들에게 점점 주목받는 여행지입니다. 타이베이처럼 국제공항과 편리한 전철망을 갖춘 가오슝은 자유여행을 계획하는 분들에게 최고의 선택지입니다. 특히 추운 겨울에도 따뜻한 날씨와 적은 강우량 덕분에 겨울철 여행지로도 제격입니다. 가오슝의 매력을 제대로 느끼려면 최소 2박 3일 또는 3박 4일 일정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어디에서 숙박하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가오슝의 치안은 어떤가요? 숙소를 선택할 때 피해야 할 지역은 없을까요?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가오슝 여행을 준비하는 분들을 위해 호텔 예약 필수 꿀팁을 제공합니다. 현지인의 추천을 바탕으로 머물기 좋은 지역과 숙소 선택의 기준을 소개합니다. 가오슝 여행을 처음 계획하신 분들, 편하게 돌아다니는 위치의 숙소를 찾고 싶으신 분들에게 유용한 가이드가 될 것입니다. 이 에피소드를 통해서 즐거운 가오슝 여행을 준비해 보세요. 이번 에피소드는 초급 이상 중국어 학습자를 위한 내용입니다. 방송은 한국어로 진행되고 중국어 내용은 쇼노트를 통해서 제공하니 참고하세요.
如果要我选一个适合在冬天旅游的台湾城市，南部的高雄会是我的第一选择。因为比起阴冷多雨的台北，高雄的冬天不但不常下雨，还阳光普照，非常的温暖。冬天快到了，如果你打算到高雄去避寒的话，这集节目一定会很实用的。那我们就开始吧。高雄치안은 어떤가요? 사실 예전에 가오슝의 치안이 좋지 않는 편입니다. 깡패도 많이 있고요. 가오슝 기차역 근처에서 유흥가가 많이 있고 유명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많이 개선했습니다. 특히 2020년에 가오슝 시장이 바꾸고 나서 그때부터 범죄 예방과 치안 개선에 대해 큰 노력을 했습니다. 2023년에 영향이 있는 대만의 잡지远见杂志의 조사를 따르면 가오슝은 전국 도시에서 2위로 치안이 가장 좋은 도시로 뽑혔습니다. 현재 가오슝의 범죄율은 크게 줄였습니다. 그래서 가오슝 여행 갈 때 치안에 대해 너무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아래 가오슝의 전철역을 바탕으로 여행할 때 5개 머물기 좋은 지역을 소개하겠습니다. 제가 이야기한 중국어 내용은 모두 쇼노트에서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 머물기 좋은 곳은捷运美丽岛站의 근처입니다. 빨간선美丽岛전철역 근처입니다. 이 전철역은 빨간선과 오렌지선의 환승역이니까 북쪽에 가든 남쪽에 가든 교통이 편리합니다. 특히 시간이 부족하신 분에게는 유리합니다. 환승하는 시간을 절약할 수 있으니까요.
이 지역에는 유명한 오래된 야시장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六合夜市, 六合 야시장이 있습니다. 저녁에 심심하면 六合 야시장에 가서 구경도 하고 저녁을 먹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머물기 좋은 지역은捷运巨蛋站의 근처입니다. 빨간선巨蛋 전철역입니다. 이巨蛋역은 고속철도역인左营站에서 가까워서 고속철도 타신 분에게는 매우 편리합니다. 게다가 이 근처에 백화점하고 가오슝에서 가장 큰 규모인 瑞丰夜市, 瑞丰 야시장이 있습니다. 거기는 먹을거리가 엄청 많습니다. 야시장 좋아하신 분에게 강력히 추천하겠습니다. 이 지역에는 가오슝의 유명한 관광지인 莲池潭, 연지담하고 롱후타, 용호탑이 있어서 이 두 개의 관광지를 구경할 예정이시면 여기서 머물기가 편리합니다. 세 번째 머물기 좋은 지역은 산도상圈站 근처입니다. 빨간선 산도상圈전철역 근처입니다. 이 산도상圈전철역 근처는 85타워가 있어서 야경 구경하기가 매우 좋습니다. 야경을 볼 수 있는 호텔도 많이 있습니다. 야경 구경 원하신 분에게는 정말로 좋은 지역입니다. 그리고 이 지역에는 세계 큰 백화점이 있고요. 영화관도 있어서 쇼핑 좋아하신 분에게는 매우 좋습니다. 네 번째 머물기 좋은 지역은 옌청푸站의 근처입니다. 오렌지선 옌청푸 전철역입니다. 이 옌청푸 전철역에서 걸어서 한 10분 거리에 보얼创意园区라고 보얼 예술특구라고 있어요.
거기에 가서 사진도 찍고 재밌게 놀 수 있어요. 사진 찍기 좋아하신 분, 그리고 아이를 데리고 가족 여행하러 가신 분에게는 강력적으로 추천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지역에서 매우 유명한 우육면 맛집 강元牛肉面도 있습니다. 특히 우육면을 좋아하신 분은 여러 번 가서 먹을 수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머물기가 좋은 곳은 가오슝 火车站 근처입니다. 빨간선 가오슝 기차역 근처입니다. 이 지역은 기차역하고 여러 시외버스 회사들이 있어서 기차 타거나 시외버스를 이용하신 분에게 교통이 편리합니다. 가오슝 기차역 옆에 있는 建国二路라는 골목은 电脑街 컴퓨터 골목이라고 부르는 곳이 있어요. 거기에 가면 노트북 같은 대만 제조한 전자제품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가오슝 기차역은 환승역이 아니지만 위치가 딱 가오슝의 중심에 있어서 전철 타고 북쪽에 가든 남쪽에 가든 교통이 편리합니다. 가오슝의 물가하고 숙박비가 타이베이보다 훨씬 저렴하고 선택도 많이 있어서 숙박비에 대해 크게 걱정할 필요도 없습니다. 가오슝 호텔 예약할 때 자신이 선호하는 여행 유형에 따라 가장 편리하고 편한 지역을 선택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만에 가야 하는데 중국어로 의사소통이 걱정되시나요? 제가 정성껏 준비한 혼자 가도 당당한 대만 중국어 과정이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이 과정에서는 대만 여행에 꼭 필요한 실전 중국어 표현과 함께 대만 문화를 이해하는데 다양한 실용 정보를 제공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solheechinese.com/survival survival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에피소드는 어땠어요? 제가 열심히 만든 콘텐츠를 학습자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 팟캐스트가 마음에 드시면 더 많은 분이 도움을 받을 수 있게 페이스북 등 여러분 즐겨 쓰는 SNS 채널에서 많이 공유해 주세요. 제 뉴스레터도 여러분께 도움이 될 거예요. 팟캐스트 업데이트 소식부터 대만 문화, 대만 여행, 대만 중국어 학습 정보까지 학습자에게 유용한 정보를 뉴스레터에 담았습니다. 설희 차이니스 홈페이지에서 뉴스레터를 무료로 많이 구독해 주세요. 가오슝은 물가도 저렴하고 맛집도 풍부한 곳입니다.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대만 음식을 사랑하시는 분들 위해서 가오슝의 맛집 이야기를 다룰 예정이니 놓치지 마세요. 바쁘신 와중에도 불구하고 제 팟캐스트를 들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의견이나 궁금한 것을 seolheechinese.com에서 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새로운 에피소드가 나올 때 알림을 받을 수 있게 팟캐스트 채널을 구독해 주세요. 그럼 다음 에피소드에도 만나요. 我知道大家每天都有忙不完的事，真的非常感谢大家在百忙中抽空收听我的节目。别忘了订阅频道，才能及时收到节目更新的消息。那我们下集节目中再见喽，拜拜。